디지털 전환 시대의 필수적인 애자일 조직 구축 전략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디지털 전환 시대에는 빠르게 변화하는 환경에 적응하고 새로운 기회를 포착하며 민첩하게 실행할 수 있는 조직이 필요합니다. 바로 그런 이유로 애자일 조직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1. 애자일 조직이란 무엇인가? 애자일 조직은 전통적인 위계적 구조에서 벗어나 유연하고 자율적인 팀 중심으로 운영되는 조직을 말합니다. 빠른 의사결정과 실행이 가능하며 변화하는 시장 환경에 민첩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애자일은 단순히 IT 개발 방식에서 시작되었지만 이제는 모든 산업과 부서에서 적용 가능한 조직 운영 철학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 애자일 조직의 세 가지 핵심 요소, 작은 팀 중심의 자율성. 애자일 조직은 소규모 팀으로 구성되어 각 팀이 독립적으로 의사결정을 내리고 실행할 수 있습니다. 예, 프로젝트별로 cross-functional 팀을 구성해 다양한 역량을 통합, 투명한 커뮤니케이션, 정기적인 stand-up 미팅이나 협업 도구를 활용해 팀 간 소통을 강화하세요. 투명한 정보 공유는 신속한 의사결정과 실행을 가능하게 합니다. 지속적인 피드백과 개선. 애자일 조직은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반복적인 피드백과 개선 과정을 통해 점진적으로 발전합니다. 예, 스프린트 단위로 작업을 나누고 각 단계마다 회고를 통해 개선점을 도출. 3. 애자일 조직 구축을 위한 세 가지 전략. 문화적 변화부터 시작하라. 애자일은 단순히 업무 방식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조직 문화와 사고방식의 변화를 요구합니다. 리더는 권한을 위임하고 팀원들에게 신뢰를 보여야 합니다. 실패를 학습의 기회로 보는 문화를 조성하세요. 디지털 도구 활용, 협업과 투명성을 강화하기 위해 디지털 도구를 적극 활용하세요. 예, 트렐로, 아사나 같은 프로젝트 관리 도구나 슬라크 같은 실시간 커뮤니케이션 툴. 작게 시작하고 점진적으로 확장하라. 처음부터 모든 부서에 애자일 방식을 적용하려 하지 말고 특정 프로젝트나 팀에서 시범적으로 시작하세요. 성공 사례를 기반으로 점진적으로 확장하면 효과적입니다. 4. 실제 사례. 애자일 조직으로 성공한 기업. 한 글로벌 헬스케어 기업은 디지털 전환 프로젝트를 위해 애자일 방식을 도입했습니다. Cross-functional 팀을 구성해 각 부서 간 협업을 강화했고 정기적인 피드백 세션과 투명한 커뮤니케이션 도구를 통해 프로젝트 진행 속도를 30% 이상 단축했습니다. 그 결과 시장 출시 시간이 크게 단축되었으며 직원들의 만족도와 참여도도 상승했습니다. 결론, 미래는 애자일 조직에 달려있다. 디지털 시대에는 더 이상 기존의 위계적이고 경직된 방식으로는 성공하기 어렵습니다. 유연성과 민첩성을 갖춘 애자일 조직이야말로 변화하는 환경에서 경쟁력을 유지하고 혁신을 이끌어낼 수 있는 열쇠입니다. 여러분의 조직에서는 어떤 방식으로 민첩성과 유연성을 강화하고 계신가요? 다음 주에는 이번 연재를 마무리하며 그동안 다룬 내용을 총정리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